안녕하십니까, 좌표나라 김대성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카톡방은 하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좌표나라 네이버 검색창에 좌표나라로 치시면 저희 카페 주소가 나오고요. 보시면은 아예 처음부터 모르신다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단가표 그쪽 그 게시판 쪽으로 가보면 막 이런 글들이 막 쫙 있으실 거예요. 그러시면은 자기 동 위치 맞춰서 찾아가시면 되시고요. 거기에 댓글을 다시거나 그 카카오톡 링크가 있으실 거예요. 그 카카오톡 링크 타고 다시 넘어가시면 되는데, 보통 쪽지로 주시는 분이랑 카톡방 링크 주시는 분이랑 두 종류가 계시거든요. 꼭 쪽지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내방 전에는 항상 연락해서 인증 받으시고요. 그리고 몇 시에 도착하실 건지 시간이랑 위치 꼭 확인하시고 가시고, 인증 절차가 보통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건 뭐 서로 믿음 관련된 거라서 그거는 공지사항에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매방하셔서 계약서 작성하신 다음에 뭐, 뭐 이렇게 공지 보시면 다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걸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가격. 가격 이야기하시면은 바로 쫓겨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 개통되시면 원금 일일사로 꼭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른 카페랑 다르게 이 단계 등업을 하시면은 모든 단가를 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이거 꼭 챙겨 가시고요. 지금 무료라서 모든 단가 업체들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냥 쉽게 생각하셔서 다른 쪽 다 비교해 보시고, 어차피 단가표 모양이 똑같으시면 똑같은 업체시거든요. 그러니까 다 비교해 보시고 오셔서 이 단계 등업하시면 저희 카페가 만 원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공시지원금이랑 이거랑 선약이랑 자꾸 헷갈리셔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셔서 단말기 구입비 플러스 이 년 요금, 총 통신요금만 비교해 보시면 되거든요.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 요금 할인인지 그 공, 공시지원금인지 그것만 판단하시면 되는데, 가장 좋은 사이트가 스마트초이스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이버 검색창에 스마트초이스 치시면 나오는 거고, 저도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걸 작성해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쭉 보시면 이런 표들이 나와요. 근데 에스 이십 같은 경우는 공시지원금이 십오만 원밖에 안 되니까 선택 약정 할인이 이십오 퍼센트니까 더 많이 할인 받으시죠. 요거는 음, 오만 오천 원짜리 요금제로 뽑아드린 거고, 요거는 팔만 원, 구만 원 사이의 요금제 그걸로 작성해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카드 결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카드는 매달 얼마나 내가 카드를 쓰냐에 따라 틀려지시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카드 얼마나 쓰는지 꼭 고객센터에 물어보신 다음에, 그리고 옮기시려는 통신사가 있으시면 만약에 뭐 케이티에서 에스케이로 넘어가신다 그러면 에스케이 통신사에 꼭 물어보시면 일일사로 카드 어떤 어떤 종류가 있는지 정확히 알려주시거든요. 근데 내가 쓰지도 않는 카드를 그걸 쓰시, 그걸 발급만 하셔서 하신 게 아니라 그 한 달에 써야 되는 요금이 있거든요. 그 요금을, 아, 요금이 아니구나. 요금이 아니라 그 카드를 긁으면 뭐 사십만 원이면 사십만 원, 뭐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 그런 식으로 있거든요. 그것도 밑에 보시면 링크 다 제가 다 달아놨으니까 그 링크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성지랑 대리점이랑 막 이렇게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셔요. 그래갖고 지금 기본 개념 잡기만 조금 해드리면, 만약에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텔레콤에서 대리점 형태로 다시 물건이 넘어가서 판매점, 판매점, 판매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고, 케이티도 똑같아요. 케이티 대리점에서 에스케이 대리점, 케이티 대리점, 그 엘지 판매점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냥 단계가 이렇게 딱 그냥 간판만 보시면 딱 알아요. 이게 에스케이 대리점, 이거는 유플러스 대리점, 이거는 케이티 대리점. 판매점 같은 경우는 여기 삼 사를 다 취급하기 때문에 이걸 판매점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이렇게 세 개가 막 다 이렇게 떡지떡지 붙어 있거나 에스케이, 케이티 뭐 이런 식으로 두 개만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간판은 하나지만 옆 간판으로 해서 옆쪽으로, 옆쪽 라인으로 그, 그 케이티랑 그 엘지 거 간판이 있으시면은 판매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가격 자체가 왜 그렇게 되는 거는 제가 또 링크 밑에다가 아래 달아놨거든요. 이게 설명하는 양 자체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밑에 링크를 많이 확인해 보시면은 뭐 제가 뭐 핸드폰 뭐 가격 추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다 적어 놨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단가가 좋아지거나 막 그러면은 왜 물건이 없는지, 그리고 왜 개통이 안 되는지 잠깐 설명드리면, 보통 대리점에서 물건을 갖고 올 때 보증보험을 걸거든요. 서울은 서울 보증보험을 거는데 지방은 무슨 보증보험을 거는지 잘 모르겠어요. 서울에만 계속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천만 원 정도 되면 한 열여섯 대 정도 되는데, 아니 갤럭시 에스 이십만 쫙 있는 판매점이나 뭐 대리점 못 보셨잖아요. 뭐, 뭐 노트 십을 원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원하시는 기종들이 있는데, 그런 기종들 때문에 물건 구비가 항상 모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치 꼭 확인하시고 물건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꼭 출발하시길 바래요. 이 서울보증보험에 어느 정도가 찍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다 물건 상태가 틀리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라고. 그리고 밑에 창 보시면은 제가 뭐 여러 가지 링크 걸어 두는 거 있으니까 그 링크 꼭 확인해 보시고요. 꼭 좋은 구매 하시길 바랍니다.